안녕하세요. 자려고 누웠는데 우리 알렉스 구독자님이 구독 백 번째 쭉 찍어주셔서 이건 참을 수 없기 때문에 영상을 제가 더빙해서 짧게 클립으로 올리려고 켜봤습니다. 이 영상 올리는 이유는 원래 안 쓰려고 그랬는데 이제 성낙수 구독자분이 맨날 우리 성공하는 거 보시고 되게 부러워하시길래 <laughs> 저희, 저희도 되게 <laughs> 아, 웃음이 나와. 저희도 되게 좀 안 될 때가 많거든요. 저희 남편이 항상 열정이 많은 사람이라 이렇게 저 눈빛 보이시죠? 눈빛. 못 참고 지나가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저 육각꿀망도 여전히 참지 못하고 어이구 어이구 집게 누웠어. 지나가려던 차에 코인을 넣어서 하고 있는 그런 영상이에요. 십구 분 영상인데 이 분대 하나 뽑고 십칠 분 동안 고전한 영상입니다. 자, 준비하고 있죠. 육각꿀망. 어이구, 어휴, 들리지도 않네요. 저. 어? 옆에 분, 옆에 분 뽑으시는데? 옆에 분 뽑으시는데? 우리 남편은 뭐 하는 거지? 자, 이번 기회에 슛! 슛! 아이고, 네, 어림도 없죠? 아니, 옆에 분, 옆에 분도, <laughs> 옆에 분도 지금 운전에 되게 고전하고 <laughs> 계시는데. 저 섬세한, 아니, 나는 항상 웃겨. 남자들이, <laughs> 다 큰 남자들이 저렇게 섬세한 운전을 하고 <laughs> 집게로. 네, 어쨌든 저희 남편 육각꿀망. 어? 어? 자, 좋았습니다. 어, 어, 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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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슛. 들어가나요? 예. 들어갔죠? 네, 일 분 오십이 초에 하나 뽑고요. 이 뒤로 십팔 분 동안, 아, 십칠 분 동안 아무것도 뽑지 못하는 영상이에요. 이렇게 저희도 되게, 하, 안 될 때가 많아요. 그럴 때 이제 옆에서 응원도 많이 해주고 하는데 저희 남편이 워낙 승부욕이 강해가지고 앞으로 제가 좀 더 응원 방법을 개발해서 좀 기분 좋게 뽑기할 수 있도록 많이 도와줘야겠습니다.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다들 좋은 밤 되시고요. 구독, 좋아요 꾹 눌러주기로 약속! 안녕!
미쳤다, 미쳤어.